2013년 추수감사절 특별집회 요한의 보수하는 사역 메시지 5번. 이기는 이들을 산출하기 위해 교회들을 섬기는 그리스도의 하늘에 속한 제사장 직분. 5주 4일 아침의 누림. 마태복음 13장 33절. 천국은 마치 어떤 여자가 밀가루 서말 속에 몰래 집어넣어 그 전체를 부풀게 한 누룩과 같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0절. 그러나 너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 그것은 네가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한 것이다. 그 여자는 여신언자로 자처하면서 나의 노예들을 가르치고 미혹하여 음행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희생제물을 먹게 한다. 18장 2절. 무너졌다. 큰 바빌론이 무너졌다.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에 오실 때 그들이 이세벨이라는 여자를 용납한 것에 대하여 유죄 판결하신다. 주님께서 이세벨이라고 부르신 이 악한 여자는 누구인가? 그것은 로마 천주교이다. 천주교는 악으로 가득하다. 여자 이세벨이 그 교회 안에 있다. 그녀가 나타내는 모든 것은 잘라내 버려야 한다. 여기에서 여자는 마태복음 13장 33절에서 주님께서 예언하신 여자와 동일하다. 그 여자는 누룩을 고운 가루 안에 넣었다. 이 여자는 요한계시록 17장에 있는 큰 창녀인데 이 여자는 신성한 것들과 가증한 것들을 혼합시킨다. 아합의 이교도 아내였던 이세벨은 이 변절한 교회의 예표이다. 오늘의 읽을 말씀. 마태복음 13장 33절에서 이 여자는 바로 로마 천주교, 곧 타락한 교회이다. 이 여자는 스스로 취한 권위를 사용하기 시작했다. 성경은 교회가 가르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예표에 있어서 교회는 가르칠 권한이 없다. 그러므로 여자가 가르칠 수 없다는 원칙은 교회에게 가르치는 권한이 없음을 보여준다. 여기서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누룩을 넣은 것은 여자가 자기의 권한을 사용하기 시작했음을 말한다. 여기서 여자가 상징하는 것은 주님께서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내린다는 것을 의미한다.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것이 아니라 이세벨인 여신화자가 가르친다. 그러나 교회가 스스로 가르칠 권한을 갖지 않고 머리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더라면 더욱 좋았을 것이다. 교회 스스로 권한을 갖게 된 결과 각종 이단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천주교는 사람들에게 누룩을 주는 것이 아니라 누룩으로 부풀린 가루를 먹게 한다. 천주교는 사람들에게 이단만 주지 않고 진리도 준다. 천주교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구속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이 두 가지 기본적인 진리를 믿는다. 그러나 그들의 가루는 누룩으로 부풀린 가루이다. 하나님은 바빌론의 원칙을 대단히 증오하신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의해야 한다. 우리 존재 안에 절대적이지 않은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보아야 한다. 절대적이지 못하고 어중간한 모든 부분이 다 바빌론이다. 하나님께서 빛을 주사 우리로 빛 가운데서 우리 자신의 절대적이지 못한 모든 것을 심판할 수 있게 하시기 원한다. 우리가 이와 같이 우리 자신을 심판할 때에 바로 우리가 바빌론의 원칙을 증오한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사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서 어떤 영광을 구하지 않고 그리스도 밖에서 어떤 존귀를 구하지 않게 하시기를 바란다. 요한계시록 17장과 18장에 언급된 창녀는 바빌론이다. 그녀가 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다. 왜 하나님은 그녀가 행한 일을 기뻐하지 않으셨는가? 바빌론이라는 명사는 바벨에서 파생되었다. 바벨탑의 원칙은 바로 땅에서 하늘까지 닿도록 무언가를 건축하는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벽돌로 바벨탑을 쌓았다. 돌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벽돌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벽돌은 사람이 발명한 것이며 사람의 산물이다. 바빌론의 의미는 사람이 자기의 노력을 사용해서 하늘에까지 이르는 한 탑을 세우는 것이다. 바빌론이 대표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이다. 바빌론은 거짓 기독교를 대표한다. 거짓 기독교는 성령으로 권위를 갖도록 하지 않으며 성령의 인도를 구하지 않고 사람의 노력에 의지하여 모든 일을 한다. 모든 것이 사람이 구운 벽돌이고 모든 것이 사람의 행위이다.
그러나 이러한 일은 하나님께서 용납하실 수 없다. 이러한 일은 바로 사람이 벽돌로, 곧 사람의 능력으로 땅에서 하늘에 이르는 무언가를 건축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추가로 읽을 말씀, 워치만니 전집 50권, 45장, 34권, 5장.